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이 카카오토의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현대자동차 이 10월 판매 조건을 알려드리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참 애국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차를 구매하시는 구매 입장에서는 사실 여러 가지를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수입차 같은 경우는 지금 최대 이 33% 해주는 그런 모델들도 있습니다. 그런 모델들을 알기 위해서는 이 카카오토 허프로 TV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놓으시면 먼저 받아보실 수 있고, 포털 사이트에 카카오톡 클릭하시면 지금 뚝뚝뚝 들어가시면 수입차 할인들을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는 꼭 여러 가지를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현대자동차 이 10월 프로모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자동차 먼저 계약했을 때 계약 납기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반떼 1.6 LPI 뭐 이런 모델 3.5개월, 하이브리드는 10개월, 그리고 N은 3개월. 소나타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중국에서 거꾸로 수입돼서 들어오죠. 지금 이런 거는 이제 참고, 요 그때그때 다릅니다. 그랜저는 가솔린은 1개월, 그리고 하이브리드가 1.5개월, 제네시스 보겠습니다. G70 1개월, G80 1.5개월, 일렉트로닉 전기차 1개월, 쭉 보시면 됩니다. 이 코나 쭉 나가고 있고요. 이 투싼 하이브리드가 2.5개월, 산타페 하이브리드 3개월, 팰리세이드 3주, 제네시스 G80 보시면 쭉 보시면 쿠페까지 나오시죠. 자, 그리고 스타리아하고 포토, 지금 여기까지가 이제 납기일입니다. 지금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납기일은 대체적으로 많이 빨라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차종별로 착착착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대 이 넥소입니다. 이 넥소는 지금 기본 할인이 300만 원, 그 다음에 이 전시차 조건 20만 원, 세이브 오토카드 30에서 50, 그리고 모빌리티 할부 36개월 4.8, 4.4, 그 외에 카카오토 이 추가 할인이 있습니다. 베뉴입니다. 이 베뉴는 이 전시차 조건으로 했을 때 20만 원, 세이브 오토 30만 원. 저는 그런데 사실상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요즘 수입차 보면은 이 폭스바겐이라든지 뭐 BMW 뭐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할인을 받으면 이 베뉴보다도 뭐 싼 그런 모델들도 있습니다. 자, 팰리세이드입니다. 팰리세이드가 이 풀 체인지를 앞두고 있죠. 6월 이전은 7%, 그리고 7월은 5% 차값에, 이 8월 생산분은 3%인데 보면 재고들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세이브 오토 30에서 50, 할부 모빌리티 할부 이용하시면 그 외에 카카오토 추가 할인. 더 뉴 투싼입니다. 투싼은 보시면 전시차 조건 20만 원, 이런 차종도 시원하게 한 300, 400 해줘야 되는데 뭐 현대자동차가 용가리 통뼈도 아니고 진짜 왜 이렇게 할인을 안 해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다음은 산타페입니다. 이 산타페 1억대 생산 기념 200, 아니 1억대 생산 기념 프로모션이면 200만 원 말고 한 500만 원은 해줘야지. 1억대 이렇게 돈 많이 벌었으면 수입차들도 할인을 어마어마하게 해주고 E클래스도 1,000만 원씩 넘게 해주는데, 아, 이거 할인이 너무 약하다. 그리고 포터 보시면 포터도 뭐 1300대 할인 뭐, 그리고 그랜저입니다. 그랜저 1억대 생산기념 200만 원. 이런 것도 그랜저도 지금 뽑아 먹을 만큼 많이 뽑아 먹었어요. 이 소비자한테 한 500 이상을 해줘야죠. 세이브오토 30만 원. 그리고 아반떼 보겠습니다. 아반떼 보시면 20만 원 전시차. 아, 이것도 할인이 너무 없네요. 소나타 엣지도 보면 200만 원 뭐 쭉 있고, 코나입니다. 코나 20만 원. 그리고 코나 전기차 기본 조건 200만 원. 전기차는 안 팔리거든 지금. 안 팔리니까 할인해주고 잘 팔린 차는 안 해주고. 아이오닉 5 200만 원 기본 조건, 우수 100만 원, 뭐 옵션들이 쭉 달려 있는데 참 이 판매 조건도 어렵게 해놨습니다. 아이오닉 5 200만 원 역시 그 외 카카오토 추가 할인. 아이오닉 6입니다. 200만 원. 이 전기차가 이 할인이 없었는데 좀 할인이 붙었네요. 그리고 G70 보시면 5%, 그리고 7월 3%, 그리고 G80은 5%. 이거 그냥 장기 렌트 이 특판차 하는 게 훨씬 더 쌉니다. 그리고 G90 full change 모델 4월 이전 5%, 그리고 long body는 3%, 5월 7월 2%, 3%, 세이브 오토카드, 그 외에 카카오토 추가 할인 GV60 보겠습니다. 이 300만 원, 그리고 재고차는 2%, 추가 3월은 5% 이렇게 나오네요. 자, GV70 전기차입니다. 7월 이전 5%, 그리고 전시차 50만 원. GV70 보겠습니다. 5월 이전 5%, 25마일은 제외한다. GV80입니다. 이 GV80 이거 살 바에는 옵션 집어넣고 모하면 1억 가는데 그냥 X5로 가겠습니다. 저 같으면요. 23년 12월 7월 5%, 3% 이게 차가 이 인기 차종은 없더라고요. GV80 쿠페 이 모델도 거의 1억이 넘어가죠. X6나 이 벤츠 GL2로 가는 게 좋겠습니다. 이 모델. 이 10월 이전 5%, 2월에서 3월 3%, 그리고 스타리아 전시차 할인만 있네요. 지금까지 이제 이 현금이나 할부 구매로 이제 하게 되면 이렇게 할인을 받고 카카오토 추가 할인이 좀 있다는 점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카카오토에서 주로 파는 이제 장기 렌트 상품입니다. 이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막 오래 기다려야 되잖아요. 막 5개월, 6개월, 10개월. 하이브리드 차종 즉시 출고 가능합니다. 그러면 이 카카오토에서 실시하는 제로플랜 이 장기 렌트 한번 보겠습니다. 60개월이며 연 2만 킬로, 초기 비용은 완전 0원, 선수금 30%는 날아가는 돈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요거 아시고 할인은 여기에 특판 할인이 다 들어가 있다는 점 아시기 바라겠습니다. 등록비, 취득세, 자동차세, 그 다음에 자동차 보험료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장기 렌트 차종은 월 납입금만 내시면 됩니다. 자, G80 보겠습니다. 90만 8천 원, 선납금 54만 원, G90 150만 원, 104만 원, GV70 선납금 30일대 59만 2천 원, GV70 57만 4천 원, GV80 땅, 뉴그랜저 땅, 땅, 땅 나오죠. 이 소나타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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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나오고 있습니다. 팰리세이드 46만 9천 원, 제로플랜 80만 원, 그리고 All New 싼타페 가솔린 모델 41만 원, 64만 원, 그리고 가솔린 익스클루시브 보시면 38만 5천 원, 60만 6천 원, 하이브리드 35만 3천 원, 61만 8천 원, K5 지금 K8 그리고 더 뉴 K8 65만 8천 원, 34만 원. 그리고 기아차 보시면 땅 넘어가고, 땅 셀토스 땅 땅 땅 넘어가고, 소렌토 38만 원, 소렌토 하이브리드 보겠습니다. 58만 1천 원, 기아 카니발, 그랑 꼴레오스까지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이 허프로는 국산차가 판매 60%를 차지를 합니다. 특히나 이 장기 렌트를 차지하니까 좀 차가 급하거나 이 장기 렌트를 똑바로 사야 되겠다 하실 때는 허프로 지금 쫙 나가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전화를 주시면 허프로가 바로 즉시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 현대자동차 10월 프로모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